감정동 돌곱창 먹고 그 시온군님한테 진 거 석고대제 하러 갈게요. 해야죠. 내기는 내긴데 공중의 옥상에서 해야 돼요. 아, 이불로 석고대제 하려고 신호. 아! 나도 만만치 않네. 요새 하도 처먹었더니. 검은색으로 다시 염색하려고요. 흰머리가 한 반을 차지해갖고 요새 왜 이렇게 속상한 일이 많은지 마음속에 응어리가 많아서 흰머리로 나타나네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응어리가 많다리. 고은이랑 헤어졌나요? 만난 적이 없는데 어떻게 헤어져. 사약까지 사왔습니다. 아, 이씨! 무릎까지 꿇어야 돼? 진짜 살면서, 이씨. 아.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저희 방 회장 윤소희 역캠 오지게 좋아해서 물소라고 놀린 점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친구 시상식 때 대상 받는 거 안 보고 기차 타고 런한 거 죄송합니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물론 그분한테도 죄송하고요. 또 뭐 있지 미안한 거? 맨날 똑같은 방송 배그 진짜 잘하지도 못하는데 배그에서 죄송합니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스타 역같이 하는데 계속 스타 무시 부린 거 죄송합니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이제부터 개간천선에서 열심히 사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맛없냐? 캡! 죽었습니다. 2300 안 긁혀요. 통장에 5만원도 없어요. 그 속고대제 하려고 이불로 흰티 입었습니다. 아, 근데 이놈의 쌍꺼풀 언제 풀리는지 모르겠네요. 아, 나 스트레스 받는다.